자, 유하 안녕하세요. 유튜브 하시는 구독자님들 TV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현재 시간 오후 8시. 오늘은 V4의 필드보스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일단 지금 현재 오후 8시 필드보스가 떴는데, 오늘 보여드릴 보스는 이제 실루나스의 필드보스와 루나트라의 필드보스. 자, 여기부터 보시면 이제 바쿤, 디눅스, 루스칼, 브로카이스, 아르투만, 광란의 바쿤. 또 이제 이거는 루나트라 보스죠. 그리고 저주의 디눅스, 상실의 루스칼, 환각의 브로카이스, 파멸의 아르투만. 자, 이렇게 있는데요. 지금 현재 1채널에 바쿤이 떴다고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스마다 뜨는 위치가 있어요. 보스마다 뜨는 위치가 있는데 여기 한번 확인을 하시면 현재 이제 트랑제숲의 실루나스 이제 바쿤은 여기 보시면 이제 트랑제숲에서 뜨고, 그 다음 보시면 이제 오든 평야 보시면 디녹스라는 보스는 이제 오든 평야의 이 각 보라색 보스 위치에 뜨고요. 그 다음에 루스칼은 여기 델라노스 숲, 그 다음에 이제 유카비 사막은 브로카이스, 또 이제 데커스 화산의 아르투만. 여기는 제 투력이 너무 높은 필드 보스이기 때문에 제가 갈 수는 없는 상태고, 오늘은 일반 실루나스 바쿤과 광란의 숲에 있는 광란의 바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아까 그 보여드린 지역에 저장을 해놨는데, 아까 그 말했던 위치를 보시면 위치 저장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위치 저장에 여기 오른쪽에 누르시면 메뉴 아래에 누르시면 위치 저장 기능이 있습니다. 순간이동 주문서가 필요하겠죠. 자, 여기 보시면 사람들이 벌써, 자, 여기 보시면 아직 바쿤이 나오기 전인 것 같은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기다리는 시간 동안 또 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 여기 보시면 음식이 있습니다. 음식이 있는데, 자, 여기 공격력이 올라가는 또 이제 일로의 모든 스테이크 음식이 있죠. 일로의 모든 스테이크 음식이랑 공속이 올라가는 또 지쿠스 특제 스튜, 그 다음에 또 치명타 피해가 올라가는 이제 탈루스의 고기파이, 또 이제 이동 속도가 올라가는 또 이제 에코의 신선 샐러드. 여기 보시면 또 여러 가지 또 음식이 있는데, 보스를 잡을 때 이거 음식들을 먹어주시고 하시면 또 좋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먹어주시면 이제 쿨이 돌아가겠죠? 보스 쿨이 돌아가고 이제 버프가 올라가서 전투력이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걸 보시고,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자, 아이작의 생명력 비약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즉시 물약입니다. 생명력 500을 즉시 회복하는 물약인데요. 조금 많이 비쌉니다. 물약 하나당 95,000원인데, 이제 급할 때, 죽을 것 같을 때 급할 때 하나씩 먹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1채널에 아마 떴다고 들은 것 같은데 1채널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사람 너무 많죠. 오, 여기, 자, 바콘이 여기 있는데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오니까 바로 죽었네. 너무 늦게 온 것 같죠? 그리고 3차. 일단 바쿤 보스는 전부 다 이제 끝났다고 하는데, 전부 다 끝났으니까 이제 디눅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디눅스. 자, 한번 디눅스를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디눅스도 여기 지금 잡고 있죠. 피가 아주 많죠. 권장 전투력이 53,000이기 때문에 제가 가면 이제 죽을 가능성도 크기 때문에 한번 조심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0씩 가네요, 피가. 자, 이렇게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렉이 좀 걸리잖아요. 그럴 때는 설정에 가시면 여기 내 캐릭 표시 정도를 10명으로 표시해주면 좋습니다. 10명으로 표시했는데도 불구하고 약간 조금 끊기는 경향이 있네요. 아, 디녹스 피가 이제 사람들이 이제 많이 오니까 바로 또 피가 빨리 나는 모습이죠. <clears throat> 자, 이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피가 막 갑자기 달았을 때, 아까 보시면 생명력 5% 증가 또 블레랑 과일 주스가 있잖아요. 이거랑 그리고 또 급하실 때 이렇게 자기가 실수로 물약을 안 가져왔을 때랑 이제 급박하게 피를 채워야 될 때 이제 이렇게 아까 설명드렸던 즉시 물약을 쓰시면 피가 바로바로 이렇게 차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너무 비싼 관계로 함부로 쓰면 안 되겠죠, 저처럼. 일단 권장 전투력이 53,000인데 제가 좀 전투력이 약간 36,000인 관계로 딜이 잘 그렇게는 많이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늦게 온 것도 있고 0.2% 이제 이렇게 딜을 좀 넣었네요. 이게 1등부터 4등까지 이렇게 딜을 넣었을 때 더 좋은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는 확률이 있더라고요. 예. 좋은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는 확률이.
저 방금 전까지 근데 사람 친 것 같은데, 실수한 것 같은데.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순위별로 이렇게 디눅스 아이템을 획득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4채 디눅 컷이고 5채 컷이고. 자, 한번 채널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말해주고 있죠. 바쿤 올컷, 디눅 5채 컷, 2채 컷. 1채를 한번 가볼까요? 마리아 농장 5줄. 1채가 지금 5줄이라고 합니다. 1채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투가 일단 풀려야겠죠? <clears throat> 자, 여기 디눅스가 이제 1채 디눅스가 살아있네요. <clears throat> 아이고, 호주 먹네, 호주. 빨리 잡아. 아까 피가 없을 때 일단 물약을 급한 대로 일단 먹고, 아까 설명드렸던 <clears throat> 음식 뭐 보스 잡으면서 음식을 이렇게 먹어주시면 좋습니다. 자, 딜을 어떻게 개미딜이라도 넣고 있는데 <laughs> 조금이라도 넣고 있죠? 네. 자, 이렇게 디눅스의 흔적이 있습니다. 디눅스를 잡으면 디눅스의 흔적과 화려한 실루나스 보스 상자, 이렇게 기본 보상을 얻을 수가 있네요. 근데 나 왜, 근데 영구야. 조금이라도 개미딜이라도. 자, 이렇게 해서 또 1채널 디눅스까지 전부 다 잡은 모습, 전부 다 잡았습니다. 여기 몬스터 조사를 보시면 아까 디눅스를 잡을 때 이게 조각이 들어왔잖아요. 그쵸? 이렇게 흔적 분석을 하시면 이제 전투력이 이렇게 올라가는. 자, 일단 오늘 필드보스를 잡아봤는데요. 자, 바쿤 같은 경우는 한 번에 모든 채널에 이제 죽은 관계로 제가 이제 잡지를 못했는데, 오늘 보스는 디눅스까지는 일단 잡아봤죠. 그쵸? 디눅스는 근데 일단 권장 전투력이 3만 정도만 되셔도, 5만 3천이라 적혀있지만 3만 정도만 되셔도 다른 분들과 같이 해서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보스인 이제 루스칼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전투력을 한 5만 이상 정도 올려서 해야 이제 조금 피가 덜 달면서 다른 분들과 같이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일단 이제 바쿤을 잠깐 보고 디눅스를 잡아봤는데요. 다음에는 다른 여러 종류의 필드 보스도 같이 한번 잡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들 보스 잡으실 때 음식 먹는 거 잊지 마시고, 이제 무소과금 분들은 음식 하나하나가 좀 소중하겠지만 보스를 잡을 때는 또 여러 가지 보상이 있기 때문에 아끼지 마시고 이제 물약과 음식을 먹어서 이제 딜 상위권을 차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